안녕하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스팀 회원가입 그리고 키체인 지갑 설치를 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팀 앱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독서 커뮤니티에 글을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독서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글을 쓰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이제 그 서비스는 스팀피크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먼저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저번에 이제 설치한 keychain이 있으면은 쉽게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북러버로 제가 만든 계정입니다. 이렇게 접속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제 스팀 커뮤니티에는 이제 다양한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관심이 있는 커뮤니티를 찾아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독서 모임 커뮤니티는 아직 인기가 없어가지고요. 제가 도메인을 하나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만든 커뮤니티인데요. 여기서 이제 같이 책도 읽고 서평도 쓰고 관심 있는 서평이 있으시면은 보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요. Subscriber가 있고요. 이거를 하면은 이제 이 모임에 가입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가입을 하면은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my community에 이제 이렇게 하나가 뜨게 되죠. 여기에도 뜨고요. 그 다음에 관심 있는 이제 서평이 있으면은 여기서 뭐 찾아서 댓글을 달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글을 쓰고 싶으시면은 여기서 write post나 뭐 여기서 눌러도 되고요. 그래서 my blog에서 독서 모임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이 write a post를 누르시면은 바로 독서 모임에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제가 최근에 읽고 싶은 책 길 이 책이 수필인데 제목이 끌려서 한 번쯤 읽어보고 싶었어요. 근데 아직 못 읽어봤네요. 그럼 길 잃은 개 책, 이런 책이에요. 저는 보통 이북으로 읽는데 비싸가지고 그 뭐더라? 알라딘 중고 서점에 가서 살 생각이에요. 절망 끝에 선 남자의 모터사이클 도망기. 뭐 이렇게 뭐 자기가 읽고 싶은 책을 적어도 되고요. 뭐 서평, 읽었던 책에 대해서 이제 느낀 점을 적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는 이제 태그인데 여기는 이제 원하시는 태그를 다시면 돼요. 인스타그램의 태그랑 비슷합니다. 보통 이제 서평 같은 경우는 이렇게 KR북, KR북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책 관련해서 그 글을 쓰는 태그예요. 그리고 짜는 이제 일반 스팀 글들 아무 주제나 이제 쓸 수 있고요. 북 이렇게 뭐 내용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이제 publish를 누르시면은 글을 쓸 거냐고 나오는 건데요. 네, 확인. 네, 이렇게 적으면은 여기에 이제 글이 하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voting을 받으면요. voting을 받으면은 이게 좋아요, 페이스북 좋아요, 뭐 인스타그램 좋아요랑 비슷한데 이렇게 voting을 받으면은 이거에 코인으로 다시 와요. 일주일 후에 다시 코인으로 오는데 그거를 이제 뭐 현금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인기 있는 글을 작성을 하면은 그 글을 잘 써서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으면요, voting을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voting이 좋아요를 많이 받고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은 그게 또 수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